아, 시청자 여러분, 야인입니다. 자, 오늘은 아, 이십오 년 어, 새해 첫 들어 어, 자, 오늘이 일월 오일입니다만은, 자, 첫눈이 아, 이렇게 그 백두대간에 어, 이렇게 지금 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고 있는데, 자, 저는 그 잠시 터널을 빠져나와서 자, 이 두문동재 여기에서 어, 지금 여기가 그 두문동재 쉼터라고 합니다. 쉼터라고 하는데, 자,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지금 그 여름에는 여름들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자, 위쪽으로 보니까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이렇게 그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날이, 아, 눈이 와도 날이 굉장히, 예, 찬 것 같습니다. 찬 것 같고. 자, 지금 눈이, 어, 아까는 많이 그 함박눈이 내렸는데, 자, 지금은, 어, 가랑비처럼 내리는 그런 눈들이 지금, 아, 이렇게, 어, 요 새마을 지도자 공원, 어, 태백 두문동재, 어, 새마을 지도자 공원에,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오다가 잠시 멈춰서, 아, 이 눈 영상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뭐 다른 데도, 어, 서울이나 이런 데도 지금 눈이 뭐 많이들 온다고 합니다만은, 자, 여기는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눈은 아니고, 지금 아까는 함박눈이 많이 왔는데, 지금은 그 소량의 눈들이, 아, 이렇게 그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는데, 자, 이게 하루 젠종일 온다 그러면 이것도 굉장히, 어, 아, 많은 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주위로 차들이, 어, 이 지나다니니까 자동차의 그 잡음, 소음도 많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 어, 바라보면, 어, 바람의 언덕 풍력계가 오늘은 날이 흐려서 눈이 많이 와서 하늘이 부해서 그런지 지금 잘, 아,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이렇게 맑은 날을 보면은, 자, 눈들이 풍력계, 바람의 언덕이 다 풍력계가 잘 보이는데, 자, 오늘따라 아, 하늘이 이렇게 시커멓게, 자, 눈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어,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서 잠시 잠깐, 아, 쉬면서, 지나다가 쉬면서, 어, 이렇게 지금 그 백두대간 고지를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다 있습니다. 있는데, 저기는 지금 뭐 눈이 많이 오네요. 그렇게 지금 많이 오는데, 자, 이런 날 이 눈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아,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도 아, 새해 들어 아주 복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자, 저는 여기에서 이 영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아, 소음이 굉장히 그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자, 편안한 휴일 되시길 바라면서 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